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그러한 재앙이 일어나는데 여전히 이 궤는 블레셋 지방에 있대요. 사람들이 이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했어요? 어디 한적한 빈들에다가 이렇게 방치해 놓았다는 거예요. 블레셋 지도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야, 이거 도저히 우리가 들고 있기는 어려운데 그렇다고 부실 수도 없고, 왜냐면 더 큰 재앙이 일어날까 봐. 그럼 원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자라고 서로 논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돌려보내지 말고 우리가 속건 제물을 바쳐서 돌려보내자라고 결정을 하게 됩니다. 속건 제물은 뭐냐면 하나님의 성물이나 남의 물건에 어떤 손해를 끼쳤을 때, 남의 물건에 대한 죄를 졌을 때 배상하는 제사래요. 분명히 블레셋 사람들은요, 지금 여호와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선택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야, 우리도 이 신을 믿어보자, 우리도 이 신을 따라가 보자 라고 할 수도 있었겠죠. 자, 근데 안타깝게 그들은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돌려보내기에 바빴습니다. 지금까지는 어쨌든 이 사람들은 나름 추측이야. 고민이 들었을 거예요. 어떤 고민이냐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아, 이거 우연히 생긴 건데 우리가 괜히 이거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요, 어떤 테스트를 하냐면요, 수레를 하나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 수레를 끌 소가 필요해요. 근데 그 소의 특징이 뭐냐면 멍에를 매보지 않았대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애기 소랑 엄마 소를 떼어놨대요. 자연계 법칙대로라면, 동물의 본능이라면 소들은 절대 그 벧세메스로 갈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기대했겠죠. 아, 역시 에이 뭐야 이러면서 우연이었어라고 믿고 싶었는데, 자, 결과는 12절입니다. 이 암소들이 동물의 본능을 거스르고 자신들의 새끼를 두고 여호와의 궤를 싣고 진을 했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하나님을 부인하려고 하는 블레셋 사람에게 오히려 하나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하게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하려고 그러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볍게 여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동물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양쪽 모두의 믿음 없음과 죄악상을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 궤가 돌아오도록 하는 일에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 보이셔서 자신이 계셔야 될 곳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궤가 돌아오자 사람들은 기뻐했죠. 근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가 일어나요. 19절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벧세메스에 도착합니다. 그곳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모시고 예배를 드리죠. 근데 갑자기 그 궤를 열어서 안을 들여다본 거예요. 사실 여호와의 궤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성막 안에서 성소, 그것도 안에 있는 지성소에만 있고, 그것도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만 딱 들어갈 수 있어. 일반인은 볼 수 있는 게 아니야. 아니, 모르고 왔을 수도 있죠. 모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 힌트가 나오냐면 이 벧세메스에 누가 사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레위인들이 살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법궤를 다른 곳으로 보냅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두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마음이 어두워져 진정한 능력이 있으신 주님과의 관계를 맺을 기회를 놓쳐버렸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도 마찬가지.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오직 자신들의 판단과 행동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이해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을 경험했으면서도 들었으면서도 자신들의 마음을 닫아놓은 것처럼 여러분도 혹시나 여러분의 마음을 닫고 하나님의 존재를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하나님 뜻을 이해하고 내가 하고 싶은 방식으로 예배하고 내가 하고 싶은 삶을 살아가면서 마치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것처럼 스스로를 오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삶 가운데 풍성하게 경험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